합비가 와야 나가는 거야. 나가 나가 하면 안 돼. 아이고. 예나 예준이 더운데 왜 조끼를 입고 있는 거야?
엄마.
어제 이거 빨았거든요. 그랬더니 뭐 지금 빨래 다 내려서 예준이 자기가 갠다고 날 다 내리고, 예나는 이거 해서 입고, 예준이는 자기도 입겠다고 하고.
이바이.
아,
야.
예나 심각하네. <laughs> 예나야, 뭐 이렇게 심각해? 오늘부터 날씨가 풀리려나 봐요. 너무 더워서 보일러를 껐어요. 아니면 바닥이 많이 차가운데 그냥 껐어요. 너무 더워서.
오.
조심하세요. 고비를 좀 넘기니 둘이 잘 노네요.
띠.
아, 그랬어.
고.
지금 거의 뭐 TV에 중독됐어요, 우리 예준이는. 눈 뜨자마자 틀어달라고 제가 말을 못하는데 뭐 틀어달라 뭐 틀어달라. 근데 뭐라고 하던 말던 안 되는 건 안 돼 하고 지금 안 틀어줬어요. 어차피 합비집 가면 보니까. 덥지 않니 우리 예준이 예나?
이거
예준아, 책 볼 거야? 근데 이거 장난감은 그럼 장난감 안 놀면 갖다 넣어놔야지. 어? 정리. 그래, 예나가 정리 안 해. 예준이가 다 꺼내놓고. 예준아, 엄마 봐봐.
응?
엄마 봐.
응?
엄마 눈을 봐. 눈 감지 말고 엄마 봐봐, 엄마. 안 돼. 예준아, 장난감을 꺼냈어. 근데 안 놀면 어떻게 해야 돼? 장난치지 말고 정리해야지. 응? 예준아, 알았어?
네.
네, 무슨. 예나가 다 정리해놨네, 예나가.
까.
사과가 쿵이야?
꿍.
예나가 정리를 이렇게 해요. 정리하고 다시 지퍼 잠가보기. <laughs> 예준아, 너는 오늘 좀 정리 좀 하자, 엄마랑. 어?
비보 비보.
삐뽀 삐뽀. <laughs> 자동차가 삐뽀 삐뽀. 어? 다시. 됐다. 헤이 헤이. <laughs> 다시.
<laughs> 저게 배터리가 단 건지 아니면은 고장이 난 건지 모르겠어요. 원래 배터리가 달면 저렇게 되는데 너무 자주 가는데.
엄마 뽀뽀.
알았어. 엄마가 고쳐줄게. 한번 볼게.